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 1월 1일에도 했는데 또 한다고 어떤 분이 어느 게 진짜냐고 그러시던데, 어느 게 진짜인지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냥 서로 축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비는 게 중요하죠. 오늘 마침 설날과 주일이 겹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실 것이고, 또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가서 고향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 시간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오늘 예배를 드리시고 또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날은 음력으로 새해를 시작하는 신년의 의미도 있지만 또 명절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가족들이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함께 모여서 교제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함께 모이지 못하는 경우는 전화나 카톡으로라도 서로에게 안부를 묻고 우리 가족이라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죠. 이번 주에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가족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가족의 형태나 의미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근에 가장 큰 변화는 1인 가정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고, 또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족의 형태가 많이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집에 살아도 서로 각자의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함께 모여 대화를 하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식사를 하거나 가족 회의를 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졌습니다. 또 젊은이들은 기회만 되면 독립해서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해서 기를 쓰고 나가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정을 포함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공동체의 원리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우리 명절에 우리 가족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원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교회론이나 은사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선택되는 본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14장까지는 큰 의미에서 은사장이라고 부르는 주제가 은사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은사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은사들을 통해 교회를 어떻게 섬겨나갈 것인가, 어떻게 세워지는가를 설명하기 때문에 은사론 혹은 교회론에 대한 말씀으로 주로 인용되는 본문이죠. 그러나 이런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은사를 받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유기적 관계를 맺고 공동체 생활을 해나가느냐를 설명하기 때문에 공동체에 대한 말씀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제도요, 공동체라고 하는 공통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가정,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 공동체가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를 몸과 지체라고 하는 메타포를 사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몸과 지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가 서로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구성원들은 생명의 관계, 유기적 관계로 서로 연결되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개념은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메타포였습니다. 그래서 머리와 몸의 이 메타포를 사용해서 제국의 건강은 머리인 황제에게 달려있고 국민들은 머리를 위해 존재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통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머리와 몸의 메타포를 사용한 것이죠. 플라톤 역시 머리는 신체에서 가장 신성한 부분이기 때문에 머리가 신체의 다른 부분을 지배하는 것은 당연하고 몸은 머리가 땅에 떨어져 굴러다니지 않도록 안전하게 나르는 운반 기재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머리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몸은 그 머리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설명을 했습니다. 즉 이 머리와 몸의 메타포를 사용해서 여러 이 도시 국가들을 하나로 묶고 권력자에 대한 복종을 강요하는 수사적 표현으로 이 메타포를 사용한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몸과 지체에 대한 메타포를 사용하긴 하지만 이것과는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우리의 이 머리보다도 몸과 지체의 다양성과 상호 의존성을 강조하고 있는 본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과 교회 공동체 모두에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몸과 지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공동체의 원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공동체의 원리는 우리에게는 많은 지체가 있지만 이 지체가 한 몸을 이루고 있다라는 전제에서 시작합니다. 사람의 몸을 보면 하나의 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지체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외형적으로도 머리, 가슴, 또 몸통, 팔, 다리 이런 것들이 한 몸에 다 붙어 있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도 내장을 오장육부라 해서 다양한 기능을 하는 장기들이 있고 또 피부, 근육, 핏줄, 신경과 같은 것들이 유기적으로 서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렇게 다양한 것들로 구성되어 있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12절 말씀에도 보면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러 개 지체가 있지만 한 몸이다, 이 이야기는 이 몸에서 떨어져 나간 지체는 죽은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지체가 떨어져 나갔다 하는 것은 그 지체가 파괴되고 생명에서 떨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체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교제가 단절되고 공동체로부터 분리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가정에서도 뭔가 싸우고 교제가 없이 떨어져 나갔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상처받고 신앙에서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지체가 떨어져 나가는 것과 같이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반대로 지체의 가장 큰 기쁨은 한 몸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교류하고 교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들끼리 모일 때 왜 행복합니까? 왜 가족들끼리 모이면 좋습니까? 그 속에 서로 사랑을 나누고 우리가 한 가족이구나라는 것을 확인만 해도 힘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몸을 중심으로 통일성과 결속력이 있어야 됨을 강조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성찬식을 하시면서 떡을 떼시면서 이 떡이 원래 한 덩어리였지만 이 떡을 떼어서 함께 나누는 것처럼 원래 우리는 한 덩어리의 떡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양한 지체들이 결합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신경으로 연결되고 피가 돌면서 생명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 우리 신앙의 공동체 구성원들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무엇으로 가능하게 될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성령의 교통하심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한 성령으로 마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그 자체의 기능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성령이 다양한 지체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도 다양한 구성원들이 있지만 성령으로 하나가 될 때 진짜 한 몸을 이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모임은 가질지 모르지만 주민등록상의 혈육으로 가족이 될지는 모르지만 영적으로 한 몸을 이루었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을 통해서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성령으로 교통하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 한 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의 원리는 이 다양한 지체들은 다양한 기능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참 다양한 지체들이 있죠. 그 지체들은 다 하나같이 쓸모가 있고 각각의 다른 기능을 하면서 몸을 유지해 갑니다.
이러한 지체들은 서로 비교할 것도 아니고 또 우열을 따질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각 지체의 기능은 다른 지체로 기능을 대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지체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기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불가피한 상호 의존성을 가지고 있죠. 다양하기 때문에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15절과 16절을 보면 발이나 귀가 손과 눈에 비교하면서 투덜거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손처럼 그렇게 요긴하게 쓰이지도 않고 또 귀도 아니고 그래서 몸에 붙어 있지만 붙어 있지 않은 것과 같아. 즉 불필요한 존재야. 이렇게 투덜거린다고 비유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달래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라는 것이죠. 눈이 중요한 기능을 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온몸이 눈이면 얼마나 생긴 것도 기괴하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목구비가 있으니까 그래도 봐줄만 하지. 여기도 눈, 여기도 눈, 다 눈이고 여기 열어도 여기도 눈이고 그러면 얼마나 괴물 같겠습니까? 또 모든 기관이 눈만 있으면 사실 숨은 어떻게 쉬고 듣는 것은 어떻게 듣고 냄새는 어떻게 맡고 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기능은 다 다양하지만 그 고유의 역할과 기능이 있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의 역할과 기능이 중요하다고 해서 목사들만 모인 교회는 어떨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전부 다 자기가 설교하겠다고 막 나서고 또 자기는 설교 외에는 안 하겠다고 버팅기고 있으면 예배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또 다른 교회의 기능은 어떻게 유지가 되겠어요? 또 앉아서 설교를 들으면서도 목사들이 은혜 잘 못 받거든요. 비판이나 하고 분석하고 하면서 때로는 설교를 저 따위로 하나 한심해 하기도 하고, 그러니 그 예배의 은혜가 되겠어요? 이게 여러분 같이 마음이 참 순결한 성도들이 <laughs> 아멘 아멘 해줘야 이게 설교 예배가 은혜가 되는 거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도 돈 벌어오는 가장이 있다고 해서 가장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버지의 역할이 있고 어머니의 역할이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남자도 가사나 육아에 함께 참여하고 있고 이런 성 역할이 많이 이렇게 옛날같이 구분의 이 벽이 너무 흐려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각 가정의 구성원들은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겁니다. 18절에 보면 다양한 기능을 가진 다양한 지체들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설계하셔서 만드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에 외모나 기능이나 역할의 중요성으로 우리는 평가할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다양하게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상호 존중성과 다양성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 다릅니다. 그러기에 서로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서로 돌봐주어야 하는 책임도 있습니다. 때로 과도한 독립의식이나 우월감은 공동체를 위축시키고 파괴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21절을 보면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비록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더 중요해 보이는 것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양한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이 중요하고 꼭 필요한 존재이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세 번째 공동체의 원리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아름답게 보이는 지체보다 더 요긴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의 여러 가지 지체들을 보면 기능을 담당하는 기능에 특화된 지체들이 있고 또 멋과 아름다움에 특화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능과 아름다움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아름다움에 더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얼마나 롱다리로 다리가 쭉쭉 뻗었느냐, 얼마나 얼굴이 예쁘고 잘생겼느냐, 이런 외모에 관심을 많이 갖지만 사실은 우리의 이 생명에는 기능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 아마 머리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머리는 기능과 멋 중에 어떤 것을 담당하는 곳일까요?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머리 안에는 뇌가 있고 뇌세포들과 신경조직과 혈관들이 우리 몸 전체를 통제합니다. 기능으로 따진다면 가장 필수적이고 생명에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뇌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서 뇌에다가 액세서리를 달거나 뇌를 치장하고 화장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또 뇌가 중요하다고 머리가 큰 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머리 크신 분들은 아마 학교 다닐 때부터 별명이 다 비슷할 거예요. 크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또 이쁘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은 사실은 뇌의 기능이 중요하지만 그 뇌를 싸고 있는 머리카락, 얼굴, 이런 뼈, 이런 것에 더 관심을 갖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22절에 보면 하나님은 약한 것이 요긴하기에 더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외모를 중시하는 관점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은 서로 평준화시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기능을 가진 지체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게 잘 숨겨두고 보호하고, 또 반대로 눈에 막 띄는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랑 정반대죠. 우리는 얼굴도 반반해야 되고 또 찌럭지도 좀 끼어야 되고 외적인 것을 중요하지만 사실 외적인 것들은 하나님께서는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니들이 갖고 와라, 그거는. 나는 진짜 중요한 것들을 다 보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3절을 보면요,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흔히 바이탈이라고 부르는 생명에 직결되는 장기들은 모두 보이지 않는 곳에 깊숙이 숨겨서 보호합니다. 뇌도 이 머리뼈 안에 두어서 보호를 하죠. 심장과 폐 같은 것도 갈비뼈 안에 두어서 보호를 하죠. 또 장기들도 뱃속 깊은 곳에 다 숨겨두어서 눈에 띄지 않도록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을 보면 우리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고르게 하셨다 그래요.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가꾸고 치장하고 꾸미는 것들은 기능적인 면이 약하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여러분, 얼굴 이쁘다고 건강한 거 아닙니다. 얼굴은 꾸미고 치장이라도 해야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니들 보고 치장해라, 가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중요해 보이는 것과 덜 중요해 보이는 것을 평준화, 하나님의 방식으로 평준화 시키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대개 보면 아픈 손가락이 더 신경이 쓰인다고, 우리가 볼 때는 연약해 보이지만 그 연약해 보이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께는 더 소중하고 더 사랑스러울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서로의 중요성을 알고 돌보기를 원하십니다. 25절을 보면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럼 몸의 지체들이 분쟁을 일으키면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몸이 서로 일치되지 않고 분쟁을 일으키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경정신적으로 질병에 걸렸거나 술이나 어떤 약물을 취했거나 또 너무 피곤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거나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는 몸이 따로따로 놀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되도록 방치하면 큰 사고로 연결되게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몸의 지체들이 분쟁을 일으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실제로 그러면 큰일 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가 먹는 거는 진짜 중요해서 내가 담당하는데 사람들이 왜 눈이 예쁘다고 그러고 코가 오똑하다고 그러느냐, 나 오늘부터 입 파업이다. 그러면은 못 먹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맑은 눈도 썩은 동태 눈처럼 힘의 가리가 없어지고 보기가 형편없어지는 거죠. 또 굳은 일은 손이 다 하는데 왜 손에 대해서 칭찬을 안 해주냐. 그래서 손이 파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뭐 씻지도 못하고 또 뭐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발 보고 너는 맨날 때나 껴있고 뭐 그 씻으려면 냄새나고 귀찮다 그러면 발이 파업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냥 비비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몸의 지체들이 서로 분쟁을 하거나 파업을 하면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설령 어느 한 부분이 부족할 때 그것은 서로 보호하고 또 보살펴주고 돌봐야 한 몸을 이룰 수 있듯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부족한 지체가 있을 때 그 지체들을 서로 돌보고 서로 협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분쟁이 없이 화목하고 서로 같이 돌보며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평소에 별일 없고 화목할 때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번 평화가 깨지고 화목이 깨지고 분쟁이 생겨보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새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과 또 우리 교회에 속한 공동체가 화평과 또 화목의 은혜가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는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 몫을 해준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정도 교회도 유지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공동체의 원리는 이 지체라고 하는 것은 고통과 영광의 하나가 되어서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지체는 고통으로 함께 고통을 느끼며 하나가 됩니다. 또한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즐거워합니다. 26절에 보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지체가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것은 고통에도 영광에도 함께 느끼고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몸이 아파 보면 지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이 손톱 사이에 가시 하나만 박혀도 온갖 신경이 거기에 집중되고 짜증이 납니다.
머리에 두통만 생겨도 아무것도 할 의욕이 나지 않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죠. 어떤 지체 때문에 우리가 탁월함을 얻을 때 그것은 그 지체만 칭찬을 받는 게 아니라 온 몸이 함께 칭찬을 받게 됩니다. 이 말은 지체의 특징은 서로 경쟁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그 어떤 공동체보다도 강한 결속력을 갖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가족은 오랜 시간 일생을 함께 살아오면서 모든 고통과 기쁨을 함께 감당해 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가족의 히스토리를 함께 공유하기 때문에 가족은 그 어떤 공동체보다도 강한 결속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함께 고통을 통과한 공동체는 강한 결속력을 갖게 됩니다. 전쟁터에서 함께 목숨을 걸고 싸운 전우들에게는 전우애가 있습니다. 어떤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든 과정들을 함께 이겨낸 팀원들의 팀워크는 엄청난 결속력을 보이게 됩니다. 가족도 그렇습니다. 가족이 살아오면서 얼마나 어려운 일들을 함께 겪어왔습니까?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로는 신앙적인 어려움, 때로는 외부에서 오는 어려움, 때로는 개인적인 어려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때 가족들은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함께 그것을 이겨내 옵니다. 그래서 기쁨과 영광을 함께 나누는 아주 끈끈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가족은 사실은 경쟁 상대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가족이 잘 됐다고 했을 때 시기하지 않습니다. 서로 축하하고 영광을 나누게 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가족은 한 몸을 이룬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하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가족은 한 몸을 이룬 하나이지만 구성원들은 다양합니다. 여러분, 특히 이 다양하다라고 하는 것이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도 세대 차이를 느끼면서 많은 다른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옛날처럼 내가 니들 때는 말이야, 이게 안 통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서로 다르고 다양함을 인정해 주어야, 존중해 주어야 가정이 유지됩니다. 세 번째는 약하게 보이고 덜 중요하게 보이는 지체가 더 요긴하고 중요함을 알아야 됩니다. 사실 어떤 공동체든 가정이든 교회든 이것이 운영될 때 보면 드러나지 않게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리고 그것은 하찮은 것처럼 여길지 모르지만 살림을 살아주고 섬겨주고 또 때로는 져주고 기다려주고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정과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가족은 고통과 영광의 하나가 됩니다. 가족은 출생부터 지금까지 내 인생의 모든 여정에 함께 해온 공동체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영광도 실패도 함께 해왔습니다. 그리고 주님 나라에 갈 때까지 끝까지 함께할 존재입니다. 우리 가족들 또 우리 교회의 신앙의 공동체들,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대로 우리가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또 다양성을 인정하며 덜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실제로는 더 중요할 수 있다고 서로 인정하고 존경해주고 고통도 또 영광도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주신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